눈물은 윗눈꺼풀 바깥쪽에 위치한 눈물샘에서 생성되어 눈을 깜빡일 때마다 눈 전체로 퍼지게 됩니다. 눈물은 증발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눈물은 눈물길을 통해 코 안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눈물을 많이 흘리면 코를 훌쩍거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눈물길이 막히게 되면 눈물이 비정상적으로 계속해서 눈 밖으로 눈물이 흘러내려서 눈 주위가 헐고 눈곱이 심하게 끼기도 합니다. 여성의 경우 화장까지도 지워지는 경우가 많아 대인관계가 힘들어지고 일상생활도 매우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렇다고 그냥 방치해서 악화된다면 눈에 염증이 생겨 심하게 붓고 치료에도 어려움이 따르게 됩니다. 하지만 초기에 병원에 가면 안구건조증과 증상이 비슷해서 병원에서도 안약만을 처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눈물길이 막혔는지 진단하기 위해 눈물길에 염색약을 넣어보거나 주사기로 물을 주입해서 눈물길을 통해 내려가는지 확인한 후 간단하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좁다면 삼에서 육 개월 동안 튜브를 넣어 눈물길을 넓히기도 하고 완전히 막혔다면 이에서 삼십 분의 수술로 흉터 없이 치료가 가능합니다. 예방법은 따로 없지만 초기에 진단이 이루어지면 간단한 시술로도 치료가 가능하고 진단이 늦어서 수술을 하게 되더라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완치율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불편함이 있으신 분은 한 번쯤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